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행복한 돈도니의 돈도니입니다. 오늘은 제가 취업 준비를 하면서 기업 분석을 했던 세 가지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취업 준비하면서 기업 분석을 하게 되실 텐데요. 제가 여러분들께 한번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은 왜 기업 분석을 하시는 건가요? 그리고 보통 어떤 방법으로 기업 분석을 하셨나요? 저는 기업 분석을 하는 이유가 기업의 강점을 알고 그 기업과 나의 공통점을 찾아가는 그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도 기업 분석을 할 때 흔히 네이버에 검색을 하든지 아니면은 신문기사를 뒤적이는 그런 경우가 많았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후 말씀드릴 세 가지 방법을 통해서 기업 분석을 조금 더 효과적이고 효율적으로 할 수 있었습니다. 조금 더 효과적으로 그리고 시간을 들이지 않고 가장 확실한 정보만을 가져갈 수 있었던 세 가지 방법은 첫 번째, 현직자를 만나는 것, 두 번째, 기업 사이트를 씹어먹는 것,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기업의 소개 동영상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우선 현직자를 만나는 것, 현직자 인터뷰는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하지만 현직자를 만나는 것 자체에 어려움이 있으시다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현직자 인터뷰를 크게 세 종류로 나눴습니다. 첫 번째, 직무 현직자, 두 번째, 산업군 현직자, 세 번째, 그 회사의 현직자. 이렇게 세 가지 유형으로 현직자 인터뷰를 나누고 그에 맞는 다양한 채널들을 찾았어요. 우선 직무 현직자를 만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잇다나 코멘토 같은 커뮤니티를 활용해보는 방법이에요. 특히 저는 잇다를 굉장히 선호하는데요. 잇다뿐만 아니라 잇다와 함께 연동하는 서울시에서 제공하는 현직자 인터뷰 프로그램들이 있어요. 그런 무료 프로그램들을 적극적으로 활용했습니다. 코멘토는 직접적으로 활용해보진 않았지만 거기에 현직자가 답글을 단 거라든지 아니면은 직무부트 프로그램 이런 것들이 굉장히 효과적이라고 많이 들었었거든요. 그래서 내가 한 가지 직무를 정하고 있다면 그 직무와 맞는 현직자가 있다면 무조건 쫓아가서 만나보는 방법들을 저는 선호했습니다. 또한 학교에서 졸업자들을 대상으로 졸업생들 멘토링을 해주는 그런 학교들이 있잖아요. 학교의 프로그램들도 적극적으로 활용해 볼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 산업군 현직자를 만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산업군이 같은 기업들끼리 모여가지고 잡 페어 같은 것을 할 때가 있어요. 이제 그럴 때 가서 각각 부스를 돌아다니면서 현직자들을 직접 인터뷰해보는 것입니다. 저는 물류 관련된 잡 페어가 있어서 거기를 가서 다양한 기업들을 직접 현직자들 만나면서 인터뷰를 했었는데요. 그때 현직자 인터뷰한 내용을 기반으로 자소서를 써서 굉장히 쉽게 쓸 수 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회사 현직자는 여러분들 아시죠? 그냥 회사 찾아가는 게 답입니다. 혼자에서 2명 정도 가서 회사 앞에서 직접 직원들에게 말을 걸면서 인터뷰 요청을 하는 게 그 회사의 현직자를 만나는 가장 빠르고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조금의 창피함만 내가 감수한다면 여러분들이 얻을 수 있는 것은 굉장히 많습니다. 현직자 인터뷰 성공 비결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에서 한번 다뤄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방법은 바로 기업 사이트를 씹어먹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보통 취업 준비하실 때 기업 사이트 같은 것은 무조건 들어가 보잖아요. 그때 여러분들 뭐 보고 나오시나요? 뭐 인재상 보실 거고, 비전 보실 거고, 그리고 뭐 매출 현황 이 정도 보시겠죠. 이 정도라도 보면 정말 다행입니다. 이 정도도 안 본 사람들도 있다라고 알고 있어요. 자, 하지만 여러분들 기업의 얼굴은 바로 기업의 사이트입니다. 근데 기업이 자신들의 강점, 그리고 자신들이 어떤 비전을 가지고 사업 구조를 영위하고 있는지 이에 대해서 핵심만 잘 설명하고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은 필요한 정보만 뽑아간다, 이런 개념으로 기업의 사이트를 보게 되면은 여러분들은 기업 사이트를 씹어먹을 수가 없습니다. 기업 사이트를 씹어먹기 위해서는 배너 하나하나, 페이지 하나하나를 다 열어보면서 그 안에 어떤 내용이 있는지를 다 정리하셔야 돼요. 제가 예전에 SK가스라는 곳에 현직자 인터뷰를 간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 SK가스의 지점에 직접 찾아가서 문 앞에서 현직자들을 붙잡고 인터뷰 요청을 했었어요. 그래서 성공적으로 인터뷰를 수행했었는데, 그때 현직자께서 했던 말이, 당신께서 저한테 물어본 질문들에 대한 답변의 대부분은 이미 기업 사이트에 잘 나와 있으니 기업 사이트를 잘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라는 답변이 있었어요. 기업은 굉장히 자신의 사이트에 대해서 많이 신경 쓰고 있어요. 배너 하나하나를 다 열어보면서 그 기업에 대해서 알아가는 과정, 필수적이고 아주 중요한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반문하실 수도 있겠죠. 아니, 거기에 취업에 필요한 내용만 있는 건 아니다. 네, 맞습니다. 거기에는 분명히 취업에 필요 없는 내용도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들은 그 페이지를 열어보고 읽어보기 전까지 그 정보가 자신에게 필요한 정보인지 아닌지를 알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페이지를 열어본다, 이런 마음가짐으로 기업 사이트를 씹어먹을 것을 저는 권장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기업의 소개 영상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요즘에 유튜브가 굉장히 큰 인기를 끌게 되면서 기업들도 자체적으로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기업들이 많아요. 그리고 유튜브 채널을 굳이 운영하지 않더라도 이미 기업을 소개하는 영상 자체를 만들어서 다른 매체를 통해서 그런 영상들을 유포하고 있습니다. 큰 돈을 들여서 소개 영상을 만들 때는 거기 안에 자신의 기업들을 보여줄 수 있는 핵심적인 내용을 넣었을 거고, 그리고 기업의 강점, 그리고 우리 기업의 어떤 그 비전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아주 디테일하게 설명을 하고 있어요. 특히 숫자를 가지고 이야기를 해요. 기업은 자신을 소개할 때 말로만 하는 것보다 숫자라는 근거를 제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소개 영상에는 기업이 숫자를 반드시 제시하고 있어요. 기업이 영어나 중국어로 별도의 영상을 만들었다.
그러면 거기는 한국어판과 내용이 다를 수 있어요. 왜냐하면 거기 안에는 숫자가 더 많이 들어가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을 위한 기업 영상을 만들 때는 이미지나 우리가 어떤 비전을 가지고 있는지 이런 좀 예쁜 모습을 보여주려고 영상을 만드는 경우가 많다면, 정말 우리 기업이 수익성이 난다 라는 점을 보여주기 위해서 매출이나 영업이익이나 그리고 우리가 세계에서 어떤 역할을 펼치고 있고 한국에서 입지가 어느 정도나 된다, 이것을 숫자로 말하고 있어요. 다른 데서 숫자 찾기 위해서 시간을 허비할 필요가 없습니다. 바로 기업 소개 영상 안에 다 들어있어요. 기업 소개 영상을 어떻게 활용하는지에 대해서는 간단하게만 말씀드리면, 우선 거기 안에 있는 내용을 전부 다 요약 정리합니다. 그리고 거기 안에서 내가 인상 깊었던 것과 수치적인 정보, 그리고 내가 쓰고 싶은 내용, 이것과 매칭되는 것을 다시 2차 가공을 합니다. 그 과정을 통해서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자소서에 넣을 수 있는 그런 핵심적인 정보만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그래요. 오늘 제가 기업을 분석하는 세 가지 방법으로서 현직자를 만나는 것, 채용 사이트를 씹어먹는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업의 소개 영상을 분석하는 것, 세 가지를 추천드립니다. 오늘 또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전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세요.